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 dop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안녕하세요. 이번 팔월 이십삼일 패치 노트에 주목할 만한 내용이 꽤 있어서 소식을 전달하고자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첫 번째로 이 차 비밀번호 시스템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국가별 팀 컬러 업데이트가 됩니다. 기존에는 일 레벨만 존재했습니다. 국가별 팀 컬러 이 레벨이 업데이트가 되고요. 어, 여기서 또 다른 점은 이 레벨은 오버롤이 칠십 이상의 선수 열한 명을 수집해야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일 레벨과 다른 점은 적용 효과가 두 가지가 됩니다. 다음으로 플레이 개선. 또 플레이 개선을 보면요. 윙어가 공을 보유하고 측면을 돌파할 때 스트라이커 빈 공간을 찾아가도록 에이아이를 개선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패치가 되기 전에는 아직 어떻게 적용이 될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 기대가 되는 뭐 내용 중에 하나긴 합니다. 그리고 프리킥 실패 확률 하향 조정하였으며 동일 선수로 동일하게 조작할 때 기존보다 일관성 있는 프리킥이 발동되도록, 발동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확실히 기존의 프리킥은 일관성 없이 좀 어이없는 볼을 찰 때도 있었습니다. 프리킥이 간접으로 또 상향이 됐습니다. 프리킥 강의 영상 곧 올리겠습니다. 삼 번에 또 주목할 만한 내용이죠. 크로스 전 불필요한 동작을 제거하여 빠른 크로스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것도 간접적으로 좀 크로스를 상향을 시켰는데요. 음, 저는 지금도 개인적으로는 크로스는 충분하다 생각했는데 크로스가 상향이 됐습니다. 편의성 개선이라는 또 항목 중에 기존의 보유 선수가 오십 명이 굉장히 좀 저는 부족한 느낌이었는데 백 명으로도 확장이 됐다고 하네요. 이건 또 굉장히 편의성 개선 확실히 괜찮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선수팩 오픈 시 스킵 기능이 추가되며 강화 시 연출 화면 시간이 단축된다고 합니다. 모바일은 적용이 또 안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삼 번은 개인적으로 제가 좀 원하는 패치였는데 취소가 돼서 다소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어, 삼 번 같은 경우엔 유저들에게 좀 혼란을 빚어서 그런지 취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티비 시즌 클래스 호날두와 그리즈만 선수 보유 세레머니가 작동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뭐 투명인간 버그라든지 그런 버그들, 비정상적인 그런 버그들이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패치만 하면 왜 자꾸 이렇게 없던 버그도 생기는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앞으로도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